직업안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위험 식별 및 평가는 직업안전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작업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물리적, 화학적, 생물학적, 심리적 위험 요소를 식별 및 평가합니다. 작업장의 물리적 조건, 작업 절차, 사용되는 장비 등을 조사, 작업장 내 위험 요소를 체계적으로 파악합니다. 위험관리는 식별된 위험을 줄이거나 제거하기 위한 활동입니다. 위험 제거 및 대체, 공학적 통제, 관리적 통제, 개인 보호 장비가 있습니다. 교육 및 훈련은 노동자들이 안전하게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안전교육 프로그램, 훈련 세션, 안전인식 캠페인이 있습니다. 안전규정 준수는 국가 또는 지역의 법적 요구사항을 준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법규 및 표준 준수, 내부 감사 및 평가, 외부 인증이 있습니다. 비상대책은 사고나 비상상황 발생 시 대응할 수 있는 준비를 포함합니다. 비상계획 수립, 응급처치 훈련, 대피 훈련이 있습니다. 모니터링 및 개선은 안전 프로그램의 효과를 지속적으로 평가하고 개선하는 활동을 포함합니다. 사고 및 사건 분석, 정기 안전점검, 직원 피드백이 있습니다.